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그들이 예수를 맡으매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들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찬양하라 여호와 독생자 예수, 사단의 머리를 밟으셨네. 영광 중에 그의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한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여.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하나님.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독생자 예수.
고난을 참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고난을 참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기쁜 날, 행복한 날, 예수님 부활하신 날.
부활하셔서 새 희망을 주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승리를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셔서 새 희망을 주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어둠을 이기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기쁜 날, 행복한 날, 예수님 부활하신 날.
부활하셔서 새 희망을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laughs> 부활하셔서 새 희망을 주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승리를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Mm. Yeah. Ooh. Yes, Jesus. Ooh. This is song from P K. Promise Keeper. Goodness Eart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사람을 사랑했네. 사람들 죄를 짓고 멸망의 길로 가니 그 죄를 대신하려 예수님 죽으셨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주님, 목수의 아들 되어 낮은 자로 오셨네. 병든 자의 친구로 세상의 빛이 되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구원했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 피로 나를 살리고 그 피로 나를 구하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삼 일 만에 예수 다시 사셨네. 제자들 함께 모여 예수 승천하셨네. 너희는 성령 받아 그 권능의 힘으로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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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승리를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셔서 새 희망을 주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기쁜 날 행복한 날 예수님 부활하신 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둠을 이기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